경기도 양주 베이커리 카페에서 달라코르테 커피머신 삼 구 스케일 청소를 진행했어요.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하기 전 TDS 수치를 측정합니다. TDS 수치가 백오십이 넘어가면 오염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케일 청소 전 TDS 수치를 측정한 결과 이백오로 오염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TDS 수치 정상화를 위해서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시작합니다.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하기 위해서 장비를 설치합니다. 달라코르테 커피머신 그룹 헤드 추출라인 스케일 청소를 시작합니다. 커피머신 추출라인 스케일 청소를 해주면 TDS 수치가 정상화되며 커피가 더욱 맛있어집니다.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가 완료된 후 TDS 수치를 다시 측정합니다. 그 결과 TDS 수치는 육십일로 정상 범위 내에 들어선 걸 알 수 있습니다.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해주면 물때와 곰팡이가 제거되고 TDS 수치가 정상화됩니다. 포터필터에 묵어있는 커피 찌꺼기와 찌든 때를 제거하기 위해서 커피 세정제에 담가놓고 불려줍니다. 어느 정도 묵은 때가 불어나면 포터필터의 커피 찌꺼기와 묵은 때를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커피머신 추출라인 스케일 청소로 맛과 향이 좋은 커피를 드세요. 물때와 곰팡이가 제거되고 TDS 수치가 정상화되어 커피 맛과 향이 개선됩니다. 찾아가는 출장 클린케어 아이스 위드 커피 카톡 채널 아이스 위드 커피를 친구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